네, 오늘은 유일무이한 우리의 진리의 성전인 대강전, 그 안에 모셔져 있는 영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주님께서는 50년 공부를 통해서 유일무이한 진법을 짜시고, 그리고 나중에 우리의 소원인 대강식이 이루어지는 대강전을 지으셨습니다. 네, 진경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50년 공부로서 찾은 곳이 감천이요, 그대들이 기도하는 소원이 오직 대강이므로 바로 이것이 바로 천기요 도수이며 5만 년의 유일하고 우주간의 무이한 진리의 성전이니 이곳을 새서울이라 함도 이 성전이 있는 연윤이라 하시니라. 네, 상제님께서 대강전 내부의 명칭과 용도를 하명하시니 상층은 중궁, 중궁의 영위 봉안실은 영대라 하시니라. 네, 우리 감천에 있는 성전의 이름은 대강전이고요. 그리고 그 대강전 상층은 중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시겠지만 처음 대강전을 지을 때는 지금 보시다시피 2층 건물이었죠. 그래서 상층과 하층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층을 중궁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우리 대강전 3층이 바로 중궁이죠. 그리고 중궁에 영위가 봉안되어 있는 봉안실을 영대라고 합니다. 네, 우리가 대순에서는 건물 자체를 영대라고 이름을 붙였었죠. 그래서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태극도에서는 대강전 3층 중궁에 15신위를 모셔놓은 봉안실을 영대라고 합니다. 네, 영대 한자를 좀 보겠습니다. 영은 신령 영자, 신령할 영자. 그래서 영은 신령스러운 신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대는 대대자, 돈대대자입니다. 이 돈대라는 것은 높이 쌓은 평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대자는 높은 평평한 곳을 의미합니다. 또 받침대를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영대는 신령스러운 신명을 받들어 모신 높은 대라는 뜻입니다. 네, 다음 구절 보겠습니다. 28일에 봉천명일 치성을 겸하여 대강전 영건과 영대 봉안의 치성을 겸하여 봉행하기로 결정하시고 먼저 영대의 15신위를 봉안하시니 그 위체와 배례 절차 등은 다음 장의 도표와 같으니라. 네, 지금 보시는 그림이 우리 영대의 봉안도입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은 15신명의 위치와 절하는 순서도 나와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요걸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보시죠. 네, 제일 가운데 구천 상제님께서 모셔져 있습니다. 자, 예로부터 가장 높으신 분이 당연히 가운데 계시고요. 그 다음 높은 분은 그 위치가 어딜까요? 네, 가장 높은 분 바로 왼쪽에 계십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이제 오른쪽이죠.
그리고 그 다음 높으신 분이 바로 가장 높으신 분 오른쪽에 자리하십니다. 자, 그래서 구천상제님 왼쪽에 옥황상제님께서 계시고 오른쪽에 서가여래가 모셔져 있습니다. 네, 이 세 분이 모셔진 자리를 으뜸 원자 써서 원위라고 합니다. 이 위자는 지위를 의미합니다. 자, 구천상제님을 중심으로 순서대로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에 계시지만 이 세 분이 모셔져 있는 그 전체를 가장 으뜸 가는 자리 원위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높은 분이 자리하는 곳을 다시 제자를 써서 제위라고 하는데요. 그 제위의 자리는 이 원위의 왼쪽이 되겠죠. 항상 가운데를 중심으로 그 왼쪽이 서열이 높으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좌의정이 우의정보다 높은 겁니다. 좌의정이 임금 왼쪽에 자리하죠. 자, 제위에 누가 모셔져 있나요? 관성제곤, 칠성대제, 직선조, 외선조 네 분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위의 오른쪽에 우리가 봤을 때 왼쪽이죠. 이 자리를 세 번째 자리라고 해서 3위라고 합니다. 네, 이 3위에는 명부시왕, 오악산왕, 사해용왕, 사시토왕이 모셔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배례를 드릴 때 원위 세 분에게 배례를 드리고 난 후 그 다음 높으신 제위에 계신 분들에게 배례를 드려야 되는데 3위인 명부시왕, 오악산왕, 사해용왕, 사시토왕에게 먼저 배례를 드립니다. 서가열에게 배례 드린 후에 갱진일보에서 3위에 먼저 배례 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우진사보에서 제위에다가 배례를 드립니다. 그뿐 아니라 진법주 주문의 순서도 3위에 계신 분들이 먼저입니다. 예, 도주님께서는 왜 3위에 계신 신명에게 먼저 배례를 드리고 주문도 먼저 외우게 했을까요? 도주님 제세 시 어떤 도인이 그 이유를 도주님께 여쭤봤다고 하는데요. 말씀하시기를 서열도 낮은데 배례도 나중에 받으면 서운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예법과 상식과는 다르게 도주님께서는 이렇게 법을 짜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치성을 모실 때는 서열 순서대로 술잔을 올립니다. 즉 제위에 모셔진 신명에게 먼저 술을 올립니다. 네, 조금 복잡하죠? 하지만 도주님께서 뭔가 깊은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가 뭘지 여러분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대순진례는 어떨까요? 자, 대순진례 영대 봉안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대강전 영대 봉안도처럼 똑같이 원위, 제위, 3위, 4위 써있고 배례 순서도 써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뭔가 차이가 있는데 뭐가 다를까요? 네, 제위와 이 3위가 글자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네, 신명이 모셔진 위치는 똑같은데 제위하고 3위하고 글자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원위의 왼쪽, 즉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이 여기가 재위인데 3위라고 써 있습니다. 예, 그리고 3위의 위치에 재위라고 써 있습니다. 네, 도주님께서 말씀해 놓으신 것과 차이가 있습니다. 네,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네, 대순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를 말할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주문을 먼저 외우고 배례를 먼저 드리니까 3위의 신명을 재위의 신명으로 잘못 알고 잘못 쓴 겁니다. 네, 대순에서는 명부시왕, 오악산왕, 사해왕, 사시토왕이 관성제군, 칠성대제, 직선조, 외선조보다 서열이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박한경 도전이 그렇게 알려주고 그렇게 시켰겠죠. 그래서 시성 때에도 3위의 신명들을 재위인 줄 알고 술도 먼저 올립니다. 그렇다면 신명들의 서열이 신명기에서 바뀐 것일까요? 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도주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은 바뀔 수가 없습니다. 그럴 수는 없죠. 네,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법과 가법의 차이입니다. 15신위는 15년 공부, 50년 공부의 대장정을 끝내시고 천신만고 끝에 대강전을 짓고 영대에 모시게 된 신위입니다. 그 위치와 배례 순서, 주문 순서 모든 것을 그렇게 하신 데에는 당연히 깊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도주님께서는 분명히 내가 행하던 대로 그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도주님의 유명이십니다. 도주님께서 의도하셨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대순이 진법을 흉내내긴 했지만 진법이 아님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게 만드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향납읍에 대해서 공부하면서도 알게 되었고 기도 모시는 시간에 대해서도 도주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다르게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영대에 모셔진 15신위의 위치와 배례 순서 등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숙지하셨다가 우리 형제분들에게 잘 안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중한 기도 정성껏 모시겠습니다.